안녕하세요. 명성교회 대중문화예술인 선교회를 섬기고 있는 박정숙 집사입니다. 아, 지난주 일부 예배에서 원로 목사님께서 바라 미술인 선교회에 대해서 설명도 해주시고 또 전시를 소개해 주셔서 너무나 은혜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직접 전시장을 찾아와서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가 담겨 있는지 작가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정말 멋진 작품들이 많은데요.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이번 전시는 제육 회 바라 미술인 선교회 정기전을 소품과 함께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네.
작년에 우리 명성교회의 특성에 대해서 작업을 하면 얼마나 좋겠는가 그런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거기서 일 년 동안 우리가 준비해서 전시를 하게 됐습니다.
와, 이 작품 굉장히 큰데 무척 익숙한 모습이에요.
우리 교회의 특성이라고 할 수 있는 토요 새벽 기도에 대한 그 어린이들이 예배에 참석하는 모양입니다.
아, 네.
강대상에 이렇게 모여 앉아 있죠. 믿음의 유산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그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표현한 겁니다.
바라가 무슨 뜻인가요?
히브리어로 창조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뜻을 이어서 우리 바라 미술인 선교회 회원들이 어, 세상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그런 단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이천십오 년에 어, 원로 목사님께서 그 창립 주일 때 저녁 예배 때 그 주님의 옷자락을 잡고 퍼포먼스 예배를 올린 적이 있으십니다.
네.
그때 제가 너무 큰 은혜를 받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묵상하게 되었고 이 그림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네.
제 작품의 주제는 생명의 호흡입니다. 즉 생기인데요.
아, 네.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이 인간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우리가 생명을 다시 얻게 된 걸 알 수 있잖아요.
네.
제 작품 역시 소재는 마른 풀과 시든 꽃이지만 이를 오히려 생기 있게 그려서 보는 이들이 더 깊은 생명력을 느끼도록 표현하려고 했습니다.
아, 네, 이 작품은 사도 바울의 어, 초상을 그린 작품인데요. 어, 예수님 때문에 빛나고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라 음, 많은 고난을 당할지라도 예수님 때문에 어, 행복하고 평안한 모습을 어, 표현하고 싶어서 이렇게 그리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는 구약시대의 성전을 어, 가상으로 체험하는 콘텐츠입니다.
아, 그러니까 요즘에 유행한다는 브이알 작품이군요.
네, 맞습니다.
비디오 아트인데요. 어떻게 체험을 할 수 있는 건가요?
전체적으로 십 분 정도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그 안에 성막의 내용들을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교육받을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지금까지 명성 기독인 미술 선교회의 전시장을 둘러봤는데요. 함께 하시다 보니까 여러분도 은혜가 많이 느껴지셨을 겁니다. 이십일 일까지요. 예루살렘 성전 지하 일 층에서 계속됩니다. 함께 오셔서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오 영광과 존귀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오 영광과 존귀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온 땅 위에 홀로 높으신 이름 하늘 위 높이 들리셨네. 온 땅 위에 홀로 높으신 이름 영광과 존귀와 찬양 드리세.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오 영광과 존귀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